항상 나라를 지키느라 수고 많으신 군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스마트한 온오프에 대해 알아볼 윤희정 아나운서입니다. 예전에는 부모님과 통화를 하기 위해선 공중전화의 긴 줄을 기다려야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화상통화를 통해 그리운 부모님이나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서 편하게 통화를 하곤 하죠. 또한 에스엔에스나 밴드와 같은 각종 채널은 부모님과의 소통의 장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발달은 사회의 모습만큼 군문화에도 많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오남용으로 인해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스마트한 용사가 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군 생활은 답답하다. 사회와 동떨어져 있는 곳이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요즘은 즐겁고 행복한 병영 생활을 위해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인터넷은 이처럼 우리의 병영 문화를 이렇게 바꿔놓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육군은 병영문화 혁신활동의 일환으로 밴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대와 부모, 그리고 병사의 소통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군에 병사 수신용 공용 휴대폰 운영을 통해 집에서 오는 전화를 생활관에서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시대에 걸맞게 다양한 교육에 스마트폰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부터 배포된 위국헌신 모바일 앱은 장병들의 정신교육에 그리고 다양한 스마트폰 강의를 이용하여 장병의 인성교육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군문화는 스마트폰을 통한 소통의 문화로 변화 중에 있습니다.
네, 통제된 상황에서는 역할과 의무에 충실한 반면 자유가 주어지는 상황에서는 억제되어 있던 욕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사회심리학 현상으로 상황의 힘이라고 하는데요. 군생활과 같이 통제된 상황에서 벗어나 외박이나 휴가와 같은 자유 상황에서는 스마트폰과 인터넷에 더 의존하기 쉬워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칫했다가는 나도 모르게 스마트폰 과의존에 빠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무엇일까요?
스마트폰 과의존이란 과도한 스마트폰의 이용으로 스마트폰에 대한 현저성이 증가하고 이용 조절력이 감소해 문제적 결과를 경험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현저성, 이용 조절력, 그리고 문제적 결과에 대해 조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저성은 개인의 삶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생활 패턴이 다른 행태보다 두드러지고 가장 중요한 활동이 되는 것입니다. 평상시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싶은 충동을 강하게 느끼거나 스마트폰이 옆에 있으면 다른 일에 집중하기 어려운 경우, 스마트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스마트폰에 대한 현저성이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절 실패는 이용자의 주관적 목표에 대비하여 스마트폰 이용에 대한 자율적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마트폰의 이용 시간을 줄이려고 해도 실패하거나 이용 시간의 조절에 지속적으로 장애를 겪는 것과 같이 적절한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문제적 결과는 스마트폰 이용으로 인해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결과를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폰을 지속적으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이용으로 건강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며 가족과의 식사 자리에서 과도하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가족과 다툴 수도 있고 업무 수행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의존 증상 중 조절 실패를 가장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과의존 위험군이 일반 사용자군에 비해 게임이나 영화, 티비, 동영상, 에스엔에스 등의 여러 가지 콘텐츠를 더 많이 이용하고 있으며 부정적 정서에 대한 경험률도 높습니다. 특히 부모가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인 경우 유아나 청소년 자녀 또한 위험군에 속하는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은 일반 사용자군에 비해 정서, 심리, 신체적 문제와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 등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높습니다.
여러분 혹시 게임하다가 지게 되면 한 판 더를 외치지는 않나요? 즐겁고 행복한 여가의 목적지가 집이 아니라 피씨방은 아닌가요? 소중하게 모은 월급을 빠른 레벨업이나 아이템 뽑기로 낭비하지는 않습니까? 혹은 외박이나 휴가 때는 새벽까지 게임을 하지는 않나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만약 여러분 전우가 이러한 모습을 보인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한마디 해 주시겠습니까?
너 왜 그러고 사니? 적당히 해. 아니면 같이 할까? 네, 많은 사람들이 취미생활 중 하나로 게임을 즐기거나 휴식이나 잠깐의 시간을 이용해 게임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 게임을 하는 시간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시간보다 많은 시간이 소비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소중한 외박이나 휴가의 시간, 게임보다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에 소비하는 것은 어떨까요?
즐거움을 얻기 위해 즐기는 게임. 하지만 게임에 숨겨진 다양한 유혹거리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무료로 즐기는 게임? 하지만 즐기려 하면 할수록 게임은 우리의 소중한 시간이나 돈을 더 많이 쓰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인앱 결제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세요. 잠깐 잠깐 즐기는 게임? 육십 초 혹은 한 판 단위로 되어 있는 게임들. 게임에는 기본적으로 피로도 시스템이 있어서 장시간 플레이를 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하려고 맘만 먹으면 언제까지든 계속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접속 혜택과 아이템들이 여러분이 원래 계획했던 게임 시간을 잊도록 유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쉴 때 잠시 하는 게임? 여러분의 마음은 쉰다고 여기고 있어도 여러분의 눈과 뇌는 자극을 받고 있기에 육체의 피로도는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게임은 정정당당하게 즐기는 맛? 그러나 갈수록 많은 게임들이 게임 플레이보다는 게임 승패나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확률형 아이템 구매를 유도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과도한 경쟁심에 무리한 현금 구매를 하는 등 게임을 쉽게 즐기려다가 게임의 참 재미를 잃거나 확률형 아이템에 집착하여 충동적으로 과소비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군대라는 곳은 사회와의 소통이 제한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그리움과 사회에 대한 궁금함 또한 커져만 갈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그리움은 관계에 대한 불안으로, 사회에 대한 궁금증은 정보에 뒤처질 것에 대한 불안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의 미래에 대한 불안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처럼 사람과의 관계와 자기 모습에 대한 불안이 커질수록 에스엔에스 기쁨 강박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기쁨 강박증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좋아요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것으로 자랑질 유형과 감정 과잉 유형, 그리고 허세 유형 등이 있습니다.
남들보다 즐거워야 한다는 한국인들의 기쁨 스트레스로서 한 설문조사에서 과장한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뒤처지고 싶지 않아서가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스스로 만족감을 얻으려고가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지인에게 걱정 안 끼치려고가 십 점 삼 퍼센트, 다른 사람도 과장하니까가 칠 점 칠 퍼센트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에스엔에스 인증놀이 많이 들어보셨죠? 네, 에스엔에스 인증놀이는 소통 욕구와 표현 욕구, 과시 욕구, 인정 욕구를 재미로 착각한 에스엔에스의 과의존적 사용 중 하나인데요. 군대 내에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세대의 병사와 장교가 늘면서 군의 기밀 유출이 급등하고 있고 보안 위반 적발 건수는 이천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삼 년 동안 육백 건이 늘었습니다. 이는 잘못된 소통의 욕구와 인증이 가져오는 결과라는 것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자, 그럼 몇 가지 사례를 바탕으로 올바른 에스엔에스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 병사가 에스엔에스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정확한 부대 주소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주소에서 부대의 통상 명칭과 고유 명칭을 같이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글과 사진은 누구나 볼 수 있고 빠르게 공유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해야 하며 에스엔에스의 활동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개인과 가족 또는 위치 등의 각종 정보를 공개한 사례입니다. 에스엔에스는 개인정보 입력이 필수인 만큼 정보 노출에 대한 우려가 있으며 범죄에 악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군인의 개인정보는 우리 군의 정보 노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장병 스스로가 보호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군 관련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군 정보에 관련된 글이나 사진 등을 게시하는 것은 위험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네, 이번에는 욕설이나 협박 등의 금지된 불법 행위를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례인데요. 남녀 차별이나 성희롱, 허위사실 유포, 개인 모욕, 명예훼손 등과 같은 사회 도덕적 규범에 어긋나는 행동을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네, 우리 장병분들은요, 에스엔에스 사용 시에도 항상 군인으로서의 그 품위와 기본 자세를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도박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착각이 불러온 희망 때문입니다. 한번 돈을 딴 순간을 기억하며 언젠가는 따겠지, 한 번쯤은 나에게도 운이 올 것이야 라는 막연한 심리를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와 편리한 스마트폰이 결합된 인터넷 도박이 암암리에 늘어나고 있는데요.
일반 오프라인의 도박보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이용한 도박은 더 무섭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박 시스템에 접속하기가 매우 쉬우며 도박이 아닌 게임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일반인들이 이러한 도박 시스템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즉, 이길 확률이 제로에 가깝다는 말이죠. 인터넷 도박 시스템은 처음 접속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한 판 한 판 진행할수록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낮아집니다. 단순한 확률, 운이 아닙니다. 도박 시스템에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도박 이용자는 반드시 파멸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 돈을 크게 잃고 나서는 죄책감과 후회감이 밀려오지만 그 이후부터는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내성은 양심을 둔화시키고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떤 행위도 서슴지 않게 벌이게 됩니다. 즉, 나 혼자의 파멸이 아닌 주변 사람들까지 파멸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과의존적 사용과 관련된 마지막 문제는 음란물에 대한 접속과 유포가 쉽다는 점입니다. 모바일 메신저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검색을 해보면 종종 검색과는 무관한 나체 사진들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의 사진과 동영상 촬영 기능을 악용하여 보복성 포르노를 쉽게 제작 유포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는 엄연한 불법이며 법적으로 처벌됩니다. 잦은 음란물의 노출은 중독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심지어는 모방과 실행이라는 범죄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스마트한 용사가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과 인터넷 선용을 위한 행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을 점검해보세요. 장시간 사용을 줄이고 만약 장시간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일정 시간을 정해서 스트레칭이나 다른 곳을 잠시 응시하는 등 몸과 눈을 풀어주세요. 보안 유지는 군인 정신의 기본입니다. 만약 해킹 등에 감염된 경우 팝업 차단은 필수입니다.
알 수 없는 출처의 앱이나 모르는 이메일은 다운 및 클릭을 금지해주세요. 스미싱으로 의심되는 문자 유알엘은 클릭하면 안 됩니다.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는 전화는 바로 끊고 해당 기관에 확인해야 합니다. 외출이나 외박, 휴가 시 꼭 피씨와 스마트폰의 점검은 습관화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은 단지 손에 쥐어져 있는 것만으로도 무의식적 사용량이 늘게 됩니다. 불필요한 무의식적 사용을 막기 위해서 주머니나 가방에 스마트폰을 넣고 다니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또한 손에 스마트폰이 아닌 책 한 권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공부나 중요한 모임 중에는 무음 상태로 설정하거나 눈앞에서 스마트폰을 치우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주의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여는 방법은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직접 만나기, 지우기. 조사에 따르면 한 번 얼굴 맞댐이 이메일 칠십삼 번이나 에스엔에스 백이십 번의 글달기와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깊이 있는 관계는 관계 정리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쓸데없이 많은 전화번호와 친구 목록은 오히려 연락에 대한 강박감을 증가시킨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에스엔에스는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즉각적인 반응이 튀어나올 수 있으며 이는 분노를 다스릴 만한 시간적 완충지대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 앞뒤 가리지 않고 분노를 터뜨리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종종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에스엔에스상의 글에는 글을 쓴 사람의 감정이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읽는 사람의 현재 감정에 따라 좋게도 나쁘게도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만약 나쁘게 받아들였다면 즉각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물 한 잔 마셔보는 것은 어떠할까요? 생리적으로 긴장되고 각성된 상태를 진정시켜줄 수 있는 효과가 있으며 물 한 잔 마시는 시간은 분노하고 격앙된 감정이 가라앉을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건강한 병영 생활을 돕는 앱과 사이트에는 솔저톡과 동고동락이 있습니다. 솔저톡은 군인과 가족, 연인, 그리고 지인을 이어주는 무료 에스엔에스 메시지 서비스로 사회와 나를 건강하게 연결해주는 앱입니다. 또한 동고동락은 건강한 병영문화 혁신을 위한 국방부 대표 블로그로 군생활에 도움이 되는 여러 유용한 정보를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용사의 완성은 사회로의 건강한 복귀입니다. 커리어넷의 진로 상담과 미래의 직업 세계는 성공적인 사회 복귀를 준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총을 잡고 있을 때에는 조국과 가족을 지키는 늠름한 용사이지만 스마트폰이나 마우스를 잡고 있을 때도 여러분은 과연 늠름한 스마트 용사이신가요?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건강하게 사용한다면 여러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스마트 용사가 될 것입니다.